안 떼져요.
여기 내려가면서 해봐, 노아야. 내려와서. 아니, 아니, 아니. 잠깐. 자, 노아야.
네?
제도를 앉아봐.
주세요.
자, 원래 이런 거는
네? 근데 이런 거는 떼야 돼요. 지금.
딱 이렇게, 이런 거는 봐봐. 이렇게 보여주고 시작하는 거야, 너 이렇게. 자, 해봐. 여기 카메라 있으니까.
어떻게 하지? 왜 여기?
여기 칼이, 너희 칼 줄게.
네?
이 칼이 필요해, 칼.
어떤 그림도 합쳐서요?
여기 있는 칼이야.
그거요?
응. 자,
뚫었어요.
맞아.
이걸 뚫었어요.
뭐야? 어, 좋아요.
이상한 샹. 안 들어가네.
여기.
그 모래가 좋은 걸 찾아야 돼. 네, 모래가 너무 좋긴 하네.
뭐래요?
네. 조금 약하네.
응.
아빠 얘 털어주세요. 이거 아빠 꺼내가지고.
알았어.
검정색 모래 나와라. 검정색 모래. 무시무시한 검정색 모래. 아빠 이것들 하면 그냥 끝이에요?
아니, 딴 것도 있잖아.
놀랬지?
응.
노아야 놀랬지? 뭐야, 뭐 만드는 거야?
이거 어제 생물 선물 준 거.
로봇?
응.
여기요.
응, 그래. 잘 끝냈어. 그 다음 또 남았지, 노아야.
예. 그 다음에
노아야 어제 생일인 거 알고 있었어? 노아야 알고 있었어?
네. 네.
오.
뭐야? 이건 또 뭘로 내기하는 거지만
노아의 생일 날짜는?
24일 5일?
24일 5일?
모르겠네. 네.
아까 왔다며. <laughs>
응.
아빠랑 같이 만드는 거야?
아니, 너 혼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언제 왔어요? 어, 아, 형도 어제 거기서 먹었어요?
8시 반쯤에. 어. 아, 지금 이거 얘 영상 찍고 있어 지금.
만두 이거? 아,
너 <laughs> 영상
아빠, 여기 이상한 모래 같은 게 있어요.
어. 어.
이거 좀 빼보세요.
노아가 할 수 있어, 노아야. 야, 아빠 이건 다 뜯어줄게. 노아 이건 노아가 해야 돼, 이거는.
이거는 징그러운데.
아, 진웅님,
이상해.
어.
형 말씀을 하잖아요.
우리 잘라버려.
어.
제가 찬양 인도고, 형 말씀 뭐예요?
어.
제목이?
아.
잘라버려.
잠깐만. 잠깐만.
안에 뭐가 들어있을 것 같은데.
맞아. 이거 다 꺼내야 돼. 이거 다.
주제만 남겨주시면 되는데.
응. 그러니까 이제
이상해. 쫀득쫀득하고 떼지네.
우리 수련회가 이제 거룩한 교회 세상 속으로 이제 우리 교회 이번
그래가지고 제가 찬양 이거 하려고 했거든요.
어.
이렇게. 우리 주 예수 얼굴 기도하며 예수
어, 좋아.
예수님 찾다.
이게 마지막이야?
그게 뭐야?
어, 좋아. 어, 아니 그러니까 이제 내용이 뭐냐면 이제 우리 수련회 전체가 이제 거룩한 교회 세상 속으로 우리 교회 오늘 표거든, 올해 표거든.
어,
근데 이제 그 진영이 앞에 예배에서 거룩한 교회에 대해 얘기하고 나는 이제 세상 속으로에 대해 얘기할 건데, 나는 이제 우리가 사는 곳이 이 세상 속에 살고 있고 세상 속에서 우리가 생명력 있게 살아야 된다.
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 말씀 가지고 이제 우리가 생명력 있게 사는 거를 얘기해 줄 거야.
생명과 관련해서.
그 우리의 생명, 우리가 생명력 있는 삶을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생명력 있게 살아야 되잖아.
잠깐만요.
아니 괜찮은 것 같아요. 좋아, 좋아.
이거 다 떼야 돼.
연관 있어요, 이것도?
응?
여기도 연관이 있는 것 같아.
응, 응, 응.
찬양에도.
이상해. 아빠 이걸 다 뗐어요.
어, 거기 무기 다 꺼내.
고기 전부 다요?
응.
형 내일 보면 몇 시쯤 와요?
하나 꺼냈어요.
응. 응.
까세요.
너 이거 나 내일 오면 한 4시쯤?
4시쯤?
응.
근데 다 태우고 가야겠네.
1차로는 요한이가 태워갈 거야, 요한이가.
아, 형 중간에 그냥 올 거야. 4시쯤 끝나면. 2차쯤 같이 가 빨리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이상한 걸 다 뺐다.
응. 노아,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 노아야?
네. 네, 빼는 거. 손으로 쾅 해가지고 빼는 거예요.
아니, 맞아.
이상 끈적이지. 꽝. 꽝. 이상해.
응.
그리고 이제 한번 해볼까? 왜 안 열어지지? 내 힘으로 하면.
다시 해봐. 더 세게.
너무 세게 했나 내가?
아니야, 더 세야 돼.
잘 부러질 것 같은데. 그럼
다른 방법 없을까, 노아야?
아빠가 해보세요.
아,
오, 찔렸다.
됐다. 어,
그럼 또 질문 하나 해도 돼요?
어,
세배 끝나고 제가 기도 인도를 해야 된대요.
어.
그냥 대표 기도까지 하고 내려오나.
아, 네가?
네.
아, 진짜?
물어보는 건데.
아, 그건 내가 물어볼게, 그거는.
대표 기도까지 하고 내려오나.
여기 안에 또 뭐 있을 것 같은데.
응. 너 이거 또 꺼내야지.
기도 인도하고 형이 자연스럽게 올라오나.
이거 힘이 엄청 센데.
그거 내가 물어볼게. 어.
응? 이걸 이쪽에다 끼는 것 같아.
끼는 거 맞는데 그걸 꺼내야지, 노아야.
아, 노아는 발바닥 간지러면 안 타네.
타지? 응. 잘 타는데?
안 탄다네.
제가 참고 있는 거예요, 그건. 아빠 이거 빼주세요.
알았어. 빼줄게, 아빠가.
이거 너무 세요, 얘는.
그러네.
애기야. 또? 하나, 둘. 아, 이거, 승리 나오면 다 이거에다 넣는 거예요.
너무 재밌나봐요, 이거.
승리 나오면 다 이거에다 넣는 거예요. 점수.
자, 기타 거예요, 저.
기타 할 거라고?
네.
기타 칠 거라고?
네.
안 돼. 기타는 안 돼.
안 돼!
노아, 잠깐만.
아유, 안 돼. 끝났어?
이거 아니야, 아직. 이거 꺼내야 되는데 이거 안 꺼내지네.
힘을 뺀다고 말했죠. 진짜.
응. 됐다, 노아야. 됐다. 응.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려?
이게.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
네? 여기 안에다 이걸 넣는 건가?
맞아.
근데 안 넣어지는데? 이쪽에다 넣는 건가? 안 넣어지는데.
아빠, 불주사 되게 아픈 거예요?
응. 아프지?
아빠도 아파요?
아프지? 어, 노아 이거 떨어질 뻔했다 이거. 아니야, 아니야, 그건 다 안 깨질 거야 그거는. 이거 꽂았어?
끼는데, 네.
응.
꽂았어요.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 이거? 이거 자, 알겠지 이거?
네. 사람 조립한 것처럼 이걸 여기다가.
아빠가 애들 씻기고 올게.
네. 이걸 저기다 끼고 이걸 올리면 네. 꿀어있네. 빵빠랑빵. 꽥꽥꽥 꽥꽥꽥 꽥꽥꽥꽥꽥.
자, 아빠가 다른 무기들도 씻겨주고 올게.
네.
여기 무기도 여기 또 있네.
아빠, 이걸 이쪽에다 낄게요.
응. 응.
왜 안 깨지지 하나?
잠깐.
됐다.
오, 멋있다. 그치?
네. 됐어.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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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자, 이제 보여줘. 친구들한테 이거 보여줘. 다 만든 거 보여줘.
엄청 좋아요. 나나나나나나.
속네.
어떻게 둘이 넣어야지. 같이 넣으면.
음.
이런 거 이쪽에 조금 뿌리고
우와. 그거 난 처음 봤네.
치고.
9시네.
자, 이렇게 조금 남은 것도 여기다 놓고 완성!
완성. 너도야. 이거 갖고 놀고 있을래 이거?
아니요.